최대한 깊게.
해를 거듭할수록 가구는 하나 둘 고쳐야 할 부분이 생긴다. 특히 소파는 한 번 살 때 비싼 돈을 들이기 때문에 바꾸기도 쉽지 않다.
자, 뜯고 놓고, 아우, 놀지 마.
소파 분해 작업에서 남기는 건 거의 없다.
다시 이제 새 걸로 만든다고 보면 되는 거라, 예, 원단이나 요런 이제 스폰지 부분들은 새 걸로 이제 싹 바뀔 거예요.
평소엔 보기 힘든 소파의 내부는 더 많이 노후화되어 있다. 천과 스펀지는 물론 작은 못과 핀 하나하나까지 남김없이 제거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. 뜯어낸 천은 새로운 원단의 샘플로 사용된다. 새롭게 선택된 원단은 밝은 아이보리 빛깔의 인조 가죽이다. 기존의 갈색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다. 늘 시간에 쫓기다 보니 작업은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진다. 새 옷으로 갈아입기 전에 스펀지를 새로 깔아준다. 구석구석 사람 손길이 닿아야 하는 수작업. 매일같이 묵직한 소파를 옮긴 지 벌써 수십 년째다. 긴 세월, 굳은 살은 배길 만큼 배겼고 땀도 마를 날이 없었다. 그래도 망치로 못을 박던 시절에 비하면 많이 편해졌다. 분주한 손놀림 속에 소파는 조금씩 제 모습을 찾아간다. 사용한 지 10년도 넘었던 소파는 원래의 모습과 180도 달라졌다. 새로 산 소파 못지않다.
큰 제품을 새롭게 만들어 놓으니까 아, 요런 천을 씌우니까 또 산뜻하구나 이런 마음이 상쾌하고 좋아요.